비치 주세요. 우이, 우이, 우이. 엄마 찾아갖고 우이, 되겠어요.
못 따라간다고?
되겠어요 하고.
딸기 따러 가고, 예.
이빠.
오늘은 아빠와 이결이 단둘이 딸기 농장에 왔어요. 딸기향 솔솔 나는 이곳에서 직접 딸기를 따볼 거예요.
아하. 우리 뭐 하러 왔어? 가자. <laughs> 들어가자. 아, 추워. 자, 자, 들어가자.
입구로 들어서자마자 우와, 내부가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어요. 완전 딸기 왕국.
꾸디 올라가서 춤춰. 아, 아빠 와봐.
이결이는 딸기로 변신.
누구야 이게?
귀엽게 포토존에서 찰칵찰칵. 포즈도 척척이에요.
와,
딸기 소파도 체험 완료.
다 딸, 다 딸기 소파야.
말랑말랑 푹신한 소파 위에서 잠시 딸기 휴식.
하나, 둘, 셋. 가자 이제.
비닐하우스로 된 딸기 농장 안에는 아이들을 위한 놀이공간도 가득해요. 미끄럼틀, 장난감, 놀거리 천국이에요. 여기가 바로 오늘의 메인 무대 딸기밭. 아빠와 이결이는 자리를 잡고 웰컴 박스를 열어보는데요. 오, 간식이 듬뿍.
우와, 이리 좋아하는 간식 엄청 많이 들어있네.
간식으로 에너지 충전 완료.
이게 많이 주시네 이것저것.
후회밥이야.
음. 하이.
이제 진짜 딸기 따러 출발해볼까요?
저 이제 딸기 따러 들어가 볼게요. 앞쪽으로 모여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자.
어, 진짜 여기에서 일하는 실제 벌인데 얘네는 평균 수명이 한 사십오 일 정도 돼요.
이리 만져봤지? 이리 만져봐. 아이고 잘 만진다.
네, 저기 성인분들 딱 눈높이에 제 뒤쪽 성인분들에서 정면에 중앙 쪽에 초록색 상자 보이실 거예요 아마.
<laughs> 푹신푹신하지?
성인분들 딱 눈높이쯤에 있거든요. 네, 저게 벌집이에요. 저거 건드린다고 막 얘들 나와서 공격 안 하니까 놀라지 않으셔도 되시고. 또 못 받으신 분들 계실까요?
이리가 저기 하얀 박스 갖고 가.
어, 어, 이거 괜찮으실까요? 네.
직접 받고 싶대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딸기를 담은 예쁜 용기도 받았어요.
벌집에 성인분들 머리 부딪히기 되게 좋거든요.
설레는 마음으로 고고.
여기 벌들이 사는 집이래 이결아. 이 안에 벌이 호박벌이 들어가 있대. 근데 호박벌은 착하대 이결아. 가자.
손 보자기에서 잡고. 여기는 우리 기억나요? 우리 친구.
어, 저희 기억나세요?
<laughs> 네.
아, 기억하시는.
사장님께서 이결이와 아빠를 기억해 주셨어요.
아.
이번이 두 번째 방문이거든요.
우리 잘할 수 있어요? 기억나요?
그래도 다시 딸기 따는 법을 배워봤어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손 보자기 어떻게 했지? 보자기에서 잡고 야옹했지? 야옹. 그렇지. 여기 넣고. 자, 우리 이거 바닥에 놓고 아빠한테 어떻게, 아빠가 딸기 따는 거 모르는데 아빠 알려주세요.
우와.
아빠한테 어떻게 하는 거지?
자, 요렇게, 이렇게 사, 사이로 껴서.
다시 보자기, 크게 보자기에서 이렇게 잡고 야옹했지. 그렇지.
옳지.
또 요거 한번 야옹 한번 해줄 수 있어요?
이런 어떤 게 빨개? 여기서 제일 빨간 게 뭐 같아?
이거.
어, 맞아. 그거 진짜 빨갛다. 그치? 이렇게, 이렇게 손가락을 요렇게 끼워요. 위로, 위로, 위로. 아니야. 이렇게 꼭, 이렇게. 손목을 이렇게. 오! 와, 박수. 예, 아빠와.
아직.
여기 해야지. 아빠와.
아직.
오케이. 오, 오, 갖다 놓고 와요. 주로 안녕하세요. 손, 손으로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손, 손이, 손이 안녕하세요. 손이, 아, 오케이. 옳지. 인사. 오자, 갖다 놓고.
딸기 엄청 맛있는 거다. 빨간 딸기.
자, 따보자. 그럼 손가락 위로 올려놓고, 딱!
있는 거예요.
이야. <laughs>
와, 딸기 많이 먹었다.
응.
이것 좀 봐.
우리 더 따야지. 자. 오, 여기 엄청 크다. 방딸기. 좀 못생겼어도. 자,
여기 있다 보니까.
떼, 우와.
아, 이거, 이거 빨대가 있네.
우와, 어. 어, 빨대가 있네. <laughs> 우와.
딸기 줄기를 빨대라고 부르며 딸기 따기 시작.
빼죽게 빨대가 있어.
맞아, 빨대가 있어.
빼죽빼죽게.
자, 이거네.
내가 이제, 내가 이제.
어, 와, 잘 찾았네.
하나 둘 바구니가 금세 딸기로 가득 차요.
이게 대단해.
<laughs>
누가 이렇게 많이 땄어요?
더 가요.
지금 혼자 다 땄어요? 아빠가 안 따고?
아빠랑 나랑 더, 더 같이 짰어요.
이렇게 큰 딸기는 아빠 줄 거예요? 직접 먹을 거예요?
같이 먹을 거예요.
아빠도 줄 거예요?
<laughs> 같이 먹자,
응.
우와.
이제. 먹으러 가자. 가자. 오, 잘하는데. 아우, 깨끗하게 닦였다. 이결이 진짜 잘 닦는다.
이제 딸기를 씻어서 맛볼 시간.
와?
이거 먹어.
달콤한 딸기. 곰이 좋아하면 어떡해?
<laughs> 어, 아빠 먼저 주는 거야?
아빠도 먹어.
아빠 공부 끈 다양이야.
음, 음.
먼저 먹으라며 아빠에게 양보하는 착한 이결이.
이결이가 주니까 진짜 맛있다.
음,
배불리 딸기도 먹었으니 이제 다시 놀 시간. 두 시간 동안 마음껏 놀고 딸기도 따고 알차게 보내요. 마지막으로 모래놀이, 칠판놀이까지 잘 놀고 잘 먹고 이제 집으로 가는 길이에요.
안녕 가세요.
<laughs> 고생하세요. 네. 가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이결이와 아빠의 딸기 농장 데이트 끝!